요거 올라오면은 양매수로 진입하겠습니다. 양매수로 진입하겠습니다. 74, 예, 0.74죠. 자, 0.74에 자, 양매수로 진입을 합니다. 자, 양매수로, 예, 풋은 자, 진입이 됐고요. 자, 콜이, 자, 진입이 됩니까? 자, 콜이, 예, 콜도 진입이 되었습니다. 지금 양매수로, 콜 매수, 풋 매수, 양매수로 진입이 되었습니다. 양매수는 만기날 하는 거죠. 예, 만기날 하는 것이 좋습니다. 만기날 말고는 물론 오늘도 지금 상당히 프리가 양압이 지금 세요. 센데 양압이 이제 작아져야 되죠. 그러나 이제 만기날은 오전에 아침에 할 필요가 있어요. 자, 현재까지는 잘 됐고요. 아주 잘 됐죠. 자, 그럼 요 직전 고점에서 일단 한번 익청을, 그런 게 저점을 깰 때, 그 풋이 고점에 올 때 일단 한번 익청을 하겠습니다. 자, 이제 뭐 저 풋 쪽에서 수익이 많이 나고 있습니다. 예. 자, 고점에 1.60에, 자, 1.60에서, 자, 1.60에서, 자, 1.60에서 버벅거리나요? 자, 수익이 100만원이 넘어가고 있죠. 예. 자, 100만원이 지금 넘어가고 있는데, 일단 고점에서 익청을, 풋을 익청을 하고, 그 다음에 콜을 손절을 하겠습니다. 자, 이 양매수는 콜도 매수하고 풋도 매수하는 거죠. 예, 그렇게 해서 풋은 자, 익청이 됐고요. 자, 이제 콜도 익청이 되었습니다. 자, 이번에 이제 양매수를 했는데요. 콜에서는 75만원이 손실이 나고 풋에서는 190만원이 이익이 발생했죠. 그렇게 해서 우리가 115만원 양매수를 했습니다. 양매수. 양매수. 자, 양매수를 언제 한다 그랬어요? 첫째, 만기날 한다 그랬죠.
두 번째는 변동성이 있을 것이라고 예상이 될 때, 변동성이 예상이 될 때, 예, 그러죠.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거는 아직은 해당이 안 되는데요. 이제 양합이 2.0 정도로 빠졌을 때, 이제 이렇게 되는데, 아직은 양합은 지금 해당이 안 되고 있어요. 예, 그래서 오늘 만기라는 걸 보고 우리가 양매수로 진입을 해가지고 가볍게 115만원 수익을 확정을 지었습니다.